자, 건강한 머릿결을 갖고 싶어요 에서 우리가 설명하는 글쓰기 과정을 배우고 있어요. 계획하기, 내용 생성하기, 내용 조직하기, 초고쓰기, 고쳐쓰기. 우리가 정한이가 머리카락, 머릿결과 관련해서 글을 쓰는 과정을 88쪽에서 계획을 했고 89 그리고 90쪽에서 내용 생성을 했고 91쪽에서 내용을 조직했고 92쪽, 93쪽에서 초고 쓰는 걸 보았어요. 자, 이번에는 이제 고쳐쓰기 하는 걸 볼 차례인데 일단은 우리가 고쳐쓰기 원리를 한번 배우셔야 되거든요. 우리 지난번에 받았던 프린트 꼭 펼쳐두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쳐쓰기 원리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대치, 추가, 삭제, 재구성 이렇게 되거든요. 한번 관련된 것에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대치 보도록 할게요. 대치. 불필요한 내용을 지우는 걸까요? 아니겠죠. 일단 불필요한 내용을 지우는 건 삭제일 거예요. 부족하거나 빠뜨린 내용을 보충한다는 것은 추가겠죠. 내용이나 표현을 더 적절한 것으로 바꾼다라고 했습니다. 요것이 대치입니다. 대치. 다음, 글이 논리적으로 전개되도록 내용의 순서나 구성을 조정하는 것은 재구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쳐쓰기 원리, 대치는 내용이나 표현을 적절한 것으로 바꾸는 거고, 추가는 부족하거나 빠뜨린 내용을 보충, 삭제는 불필요한 것들을 지우는 것, 재구성은 내용의 순서나 구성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글을 고쳤을 때 몇 가지 점검도 해주셔야 되는데요. 주제에서 벗어난 내용이 없는지 살펴보셔야 돼요. 만약에 주제에서 벗어난 내용이 있다면 우리는 삭제해 주시면 돼요. 삭제. 그리고 문장이 자연스럽게 이어지지 않은 부분은 고쳐 쓰셔야 돼요. 대치를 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대치를 해주셔도 되고요. 표현 효과를 고려하여 문장을 고쳐 쓰셔야 돼요. 표현이 뭔가 매끄럽지 않거나 아니면 조금 더 잘 드러내기 위해서 적절한 문장으로 고쳐 대치하실 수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문맥에 어울리지 않는 단어, 잘못 쓴 단어들이 있으면 단어들도 고쳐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고쳐 쓰기를 하시면 되는데 일단은 학습지 통해서 먼저 살펴보았어요. 자, 이제 교과서 92쪽, 93쪽 보면서 고쳐쓰기 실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정한이가 글을 쓰는 과정들을 지금 보고 있어요. 맨 처음에 계획하기, 내용 생성하기, 내용 조직하기, 초고 쓰기, 고쳐 쓰기 이 단계로 보고 있는데, 자, 우리 이번에는 고쳐 쓰기 어떻게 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92쪽에 지금 정한이가 고쳐 쓸 부분을 빨간 색깔 볼펜으로 이렇게 체크를 해놨거든요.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자, 맨 처음에 정한이가 머리카락의 비밀이라고 제목을 정했는데 글의 중심 내용이 잘 드러나는 제목으로 바꿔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자, 우리 이거 관련해가지고 93쪽 볼게요. 93쪽. 93쪽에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1번에서는 정한이가 고쳐 쓰려는 부분과 이유를 정리해보자라고 했는데 글의 중심 내용이 잘 드러나도록 제목을 바꾸자고 해요. 그래서 2번 글의 내용을 고려하여 제목을 우리가 바꾸면 될 텐데 지금 정한이는 머리카락의 비밀이라기보다는 머릿결, 조금 건강한 머릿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제목을 어떻게 지어보면 될까요? 자, 건강한 머릿결을 갖고 싶어요. 이렇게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건강한 머릿결을 원한다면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정한이가 쓰려던 글이 건강한 머릿결, 머릿결과 관련된 글이라는 것을, 중심 내용이 머릿결이라는 것을 잘 드러내도록 제목을 바꿔주시는 게 좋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 다시 우리 정한이가 고치고자 하는 빨간 색깔 부분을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나는 중간 1이었는데 머리카락의 구조 그리고 머리카락 손상의 의미에 대해서 담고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중간에 이런 부분이 나와요. 머리카락은 추위나 더위, 물리적 충격 등과 같은 다양한 외부 자극으로부터 머리를 보호해준다라고. 머리카락의 구조랑도 상관이 없고요. 머리카락 손상의 의미와도 상관이 없어요. 문단의 중심 내용과 관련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해줘야 되냐면 우리 고쳐쓰기 원리 배웠죠? 삭제를 해주시면 될 거예요. 삭제. 자, 그러면 이 부분과 관련해서 93쪽에 우리 필기해 보도록 할게요. 정한이가 고쳐 쓰려는 부분에 우리 있었죠? 필기해 보도록 할게요.
나의 마지막 문장, 나의 마지막 문장, 뭐 머리카락은 추위나 더위, 점점점점점 보호해준다 라는 부분이 있었죠. 보호해준다는 문단의 중심 내용과 관련이 없으므로 삭제하시면 되겠죠. 중심 내용과 관련이 없으므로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써주세요. 조금만 위로 올릴게요. 이렇게 관련 없는 부분들은 과감하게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고쳐쓰기 원리에서 삭제 있었잖아요. 불필요한 내용은 지우기로 했으니까 머리카락 구조, 손상, 의미와 관련이 없는 뭐 갑자기 추위랑 더위, 물리적 충격 등과 같은 외부 자극으로부터 머리카락을 보호해준다, 머리를 보호해준다. 이와 관련된 부분은 삭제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빨간 글은 아니지만 정한이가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나의 내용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자료나 표현을 추가하는 게 좋겠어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나에서 무언가 부족한 부분을, 빠뜨린 부분들을 이렇게 추가하고 싶은가 봐요. 자료나 표현을 추가하고 싶다고 하거든요. 우리 이거를 고쳐쓰기 원리 중에서 추가의 원리라고 했었는데 지금 조금 더 정한이가 쓰고 싶은 내용들이 있나 봐요. 이 부분은 93쪽 3번하고 관련이 있거든요. 93쪽 3번 보도록 할게요. 나의 문장을 다음과 같이 고쳤을 때 얻을 수 있는 효과를 생각해 보자 라고 되어 있어요. 나에서는 정한이가 초고 쓴 부분에서는 머리카락은 모표피, 모피질, 모수질이라는 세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쓰여 있거든요. 그런데 정한이가 머리카락은 김밥, 김, 밥, 속 재료가 말려있는 김밥처럼 모표피, 모피질, 모수질이라는 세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이 부분을 추가하고 싶대요. 이 부분. 이렇게 고쳤을 때 얻을 수 있는 효과는 무엇이 있을까요? 추가했을 때 얻을 수 있는 효과. 우리가 모표피, 모피질, 모수질이라고 하면 조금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데 김, 밥, 속재료 그리고 이것들이 김밥처럼 말려있다, 이렇게 있다라고 하니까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쉽죠. 그리고 여기 뭐뭐처럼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비유적 표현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비유적 표현을 활용하여 읽는 이가 머리카락의 구조를 좀 더 구체적이고 쉽게 이해하도록 도울 수 있죠. 그래서 정한이가 이 문장을 이렇게 김, 밥, 속 재료 이렇게 비유적인 표현을 활용하면 우리가 읽는 사람들이 좀 더 구체적이고 쉽게 이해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고쳤을 때, 추가했을 때 우리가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이 부분 꼭 필기해 주세요. 쌤 필기했는지 안 했는지 등교해서 확인하는 거 알죠? 꼭 적어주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다시 보도록 할게요. 다시 본문 우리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중간에 보면 다에서는 처리하는 이라고 되어 있어요. 처리하는 이라고 되어 있는데 처리하는, 평소 머리카락을 잘 처리하는 습관, 처리하는 습관이라고 안 하죠. 관리하는 이라고 바꾸셔야겠죠. 그래서 문맥에 어울리지 않는 단어이니 적절한, 처리하는 보다 더 적절한 관리하는 이라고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은 우리 1번에다가 필기하도록 할게요. 자, 다에서 다의 처리하는 은 문맥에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관리하는 으로 바꿉니다. 바꿔요. 이렇게 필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가 또 있어요. 다에 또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따라서 말고 또로 바꾼다고 해요. 볼게요. 머리카락을 말릴 때는 수건으로 눌러서 물기를 제거하도록 한다. 따라서 머리카락을 자극하는 파마나 염색은 자주 하지 않는 것이 좋다. 따라서랑 어울리는 게 아니죠. 여기 머리카락을 말릴 때 수건을 눌러서 물기를 제거하도록 한다. 그리고 혹은 또 파마나 염색은 자주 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추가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문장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따라서 대신에 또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여기에다가 필기할게요. 문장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다의 따라서를 또 또 로 고치면 되겠죠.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개 더 있어요. 우리 가에서부터 다 정한이가 고쳐 쓰려는 부분인데 다에 하나 더 있거든요. 하나만 더 볼게요. 여기 보시면 글의 논리적인 흐름을 고려하여 다와 라의 순서를 바꾸자고 했어요. 자, 다에서는 어떤 내용이냐면 건강한 머릿결을 유지하는 방법이고 라에서는, 라 부분에서는 머릿결이 나빠지는 이유에 대해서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논리적으로 보았을 때는 먼저 머릿결이 나빠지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그리고 나서 머릿결이 좋아지는 방법, 건강해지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우리 이것도 1번에다가 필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글의 논리적인 흐름을 고려하여 다와 라의 순서를 바꾼다라고, 바꾸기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한이가 우리가 머리카락의 비밀을 고쳤죠. 건강한 머릿결을 갖고 싶어요 또는 건강한 머릿결을 원한다면 이라고 중심 내용에 맞는 제목으로 바꿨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가, 나, 다에 해당하는 부분들, 가나다에 해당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정한이가 고치고 싶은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93쪽에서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제목도 바꿨고, 그리고 나에서는 조금 더 비유적인 표현을 추가해서 읽는 이가 쉽게끔 이렇게 바꿨고요. 그리고 관련 없는 부분은 삭제했고 적절하지 않은 부분들은 바꿔줬고, 그리고 문장의 연결이 자연스럽도록 고쳐준 부분도 있고요. 그다음에 글의 논리적인 흐름을 고려하여 순서를 바꾼, 재구성한 부분도 있었어요. 이렇게 순서를 바꾼 건 재구성이라고 하겠죠. 재구성. 자, 이렇게 재구성한 부분이 있었는데, 자, 이제는 우리 94쪽에 보면은 가나 다에 의해 이어서 라와 마를 적절하게 고쳐 쓰자라고 되어 있거든요. 우리 라와 마 적절하게 고쳐 쓰고 그 다음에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단백질은 열에 약하다. 그런데 뜨거운 물이나 바람 등과 자주 접촉하면 머리카락이 상하여 머릿결이 나빠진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라는 부분이 들어갔는데 문장이 매끄럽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런데라는 거는 앞에 거랑 뒤에 거랑 반대되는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이건 반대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다른 부분으로 고쳐주시면 되는데 뭘로 고치면 좋을까요?
그런데를 그래서, 따라서, 그러므로 등으로 고쳐주시는 게 맞겠죠. 단백질은 열에 약하다. 그래서 뜨거운 물, 바람 이런 걸 자주 접촉하면 머릿결이 상해서 나빠진다. 혹은 단백질은 열에 약하다. 따라서 뜨거운 물이나 바람 등과 자주 접촉하면 머리카락이 상해서 머릿결이 나빠진다. 혹은 그러므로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데가 아니라 그런데, 따라서, 그러므로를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거 볼게요. 이 밖에도 머리카락을 비벼서 말리면 머리카락끼리 마찰하여 머릿결이 나빠지고 머리카락이 젖어 있을 때 빗질을 하면 머리카락이 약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머릿결에 나쁜 영향을 준다라고 되어 있어요. 문장이 너무 길어요. 문장이 길어서 또 매끄럽게 연결되어 있지도 않아서 읽는데 조금 힘이 들어요. 조금 깔끔하게 우리가 정리를 조금 깔끔하게 쓸 수 있도록 할게요. 문장을 조금 짧게, 문장이 너무 길지 않게끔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 보면은 머릿결이 나빠지고 나빠지고 라는 부분이 있는데 비벼서 말리면 나빠진다고 되어 있고 또 젖어 있을 때 빗질을 하면 나빠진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공통된 부분을 좀 줄이고 없애고 다른 부분으로 연결을 해볼게요. 이 밖에도 머리카락을 비벼서 말리거나 여기 앞부분인 거죠. 머리카락이 젖어 있을 때 빗질을 하는 것도 머리카락에 나쁜 영향을 준다. 너무 기네요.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죠. 머리카락을 비벼서 말리거나 머리카락이 젖어 있을 때 빗질하는 것도 머리카락에 나쁜 영향을 준다. 이렇게 공통된 부분만 써주시면 조금 더 매끄럽게 잘 글이 읽히겠죠. 자, 그 다음 마의 첫 부분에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을 정리하는 문장이 필요해 라고 되어 있어요. 자, 마의 첫 부분이 뭐냐면 끝부분이에요. 끝부분인데 설명 내용을 정리해줘야 되는데 정리가 조금 미흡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넣어주자면 머리카락, 그러니까 지금까지 설명한 부분들에 대해서 추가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머리카락 손상의 의미와 머릿결이 나빠지는 이유, 그리고 건강한 머릿결을 유지하는 방법을 살펴보았다를 추가해 주면 되겠죠.
자, 무슨 말이냐면 머리카락 손상의 의미, 여기까지는 가의 내용이고요. 머릿결이 나빠지는, 아, 여기 가가 아니군요. 가가 아니고 나 부분이죠. 나. 나 부분이고 머릿결이 나빠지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 여기 라에서 봤었고, 그 다음에 건강한 머릿결을 유지하는 부분은 다였죠. 그래서 중간에 1, 2, 3에 해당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시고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올바른 생활 습관을 통해 머릿결을 건강하게 지지해 나가기를 바란다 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건강하게 지지해 나간다 이렇게 문맥에 어울리지 않아요. 우리 건강하게 유지해 나가기를 바란다. 머릿결을 유지하다 라고 하는 게 낫겠죠. 지지해를 유지해로 고칩니다. 고치면 조금 더 올바른 생활 습관을 통해 머릿결을 건강하게 유지해 나가기를 바란다. 조금 더 매끄럽죠? 유지해로 바꿔주시면 됩니다.